안녕. 사실상 누워있다 왔어. <laughs> 티캐스트 켰으니까 사실상 누워서 방송하고 다시 다시 방송 키는 거죠. 코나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알아요. 예. <laughs> 마라탕 먹고 싶어. 예. <laughs> 마라탕 먹어야겠다. 소녀가 되려고. 나 이제 젊어질 거야. 육십구 세가 되었으니까 하, 이렇게 살면 <laughs> 안 되겠다 싶으니까 오늘 마라탕 먹겠습니다. 예, 소녀가 돼야지. 나이가 나이인데 나트륨 좀 줄여야 된다고요? 마라탕 먹으면 관절 삭는다고? 이게 무슨 말이야? 아니에요. 무슨 말씀이세요? 뼈 삭는 건 그거 아니야? 뭐지? 야동 많이 보면 뼈 삭는다지 않아? 마라탕은 마라탕 아니야? 그건 건강한 거라고? 어? <laughs> 안 삭는다고? 예. 이미 삭을 대로 삭았다고. <laughs> 참네. 미친. 친구한테 앞으로 뭐 먹고 살지라고 하니까 난 길거리에서 쌈 받쳐도 돈 벌 사람이니까 편하게 살래. 미친 거 아님? <laughs> 티인가? 어이가 없네. 살아! 그냥 살아! 오늘 마라탕 먹을 거야. 어때? 엠지 같지? 마라탕 먹는다니까 진짜 엠지 같지 않음? 엠지 마라탕. 선배! 마라탕 사주세요! 그 말만 안 했으면 엠지였다고. 젠장. 아무도 사준다고 얘기하지 않네. 브금이 뭔가 멍청해질 것 같아. 자, 급조된 합방! 와이와 와이와 배그하기! Fuck yeah. 오늘 하겠습니다.
미친 거 아님?
<laughs>
아니 개놀랬네. 진짜 미친 거 아님? <laughs> 아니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와 이러 <laughs> 미친 거 아님? 우리 치킨 먹을 수 있지 오늘.
당연하지. 나 믿지? 대답해줘.
아 접선이 방금 잠깐 디코가 안 들려가지고 오 오류가 있었어.
<laughs> 아니 뭐지? 알았어. <laughs> 배그.
음, 고마워 믿어줘서.
야, 이거 완전 제대로 버스 타겠는데. 개꿀. 응?
아오야.
응?
애교 애교 피울 수 있어 혹시?
애교 피울 수 있냐고?
어 약간 앙 이런 거.
아?
<laughs>
갑자기? 무슨 일이야?
어 아니 우리 방에 신기한 애가 들어왔거든.
어!
갑자기 스캔을 한다면서 <laughs> 막 사람 나 총 백에서 이제 생각 스캔을 하시는데 너가 방금 애교 앙 하니까 애교 일이래 백에서.
어! 아하! 뭐야?
<laughs>
뭐야, 나도 해줘. 발냄새 팔은 뭐야? <laughs> 아니, 발냄새 팔 뭐임?
땀 냄새? 살짝 피존향 첨가는. <laughs> 아 죄송. 너무 역해가지고. <laughs> 김모아. <laughs> 야한 생각 팔십 하나 왔어?
오, 카나도 왔다. 나이스. 음.
안녕, 오빠들.
어. 아이씨. 이제 그거 키면 되지. 근데 우리 친추 돼 있나?
예.
스팀?
당연하지.
어, 되어 있어. 응.
오케이.
아, 친삭도 있구나.
아니 아니 아니.
<gasps>
아니 배그 배그 친구는 따로 있잖아요, 여러분들.
싸게. 오케이, 싸려.
<laughs>
아, 싸려.
우리 말고 배그 친구를 따로 준단 말이야?
아니 아니.
아, 싸려.
엘와이 논란.
아,
개그 친구는 따로 둬.
미친 미친 사람들 그냥. <laughs> 도마 뒤집어 말한 거.
음, 음?
미안. <laughs>
나 예민해.
왜 왜 왜 왜 왜? 뭔 일 있었어?
나 도, 도마에 예민해.
왜 왜 왜? <laughs> 누가 괴롭혔어?
<laughs> 혼내줘, 혼내줘.
누가 그랬어?
누가 누구야?
누가 그랬어?
누가 그랬어?
아무튼 혼내줘.
누가
내가 혼낼게 일단.
뭔데?
카나 언제 켜? 한판 하자.
나 켜져 있는데?
뭐라? 진짜 친구가 아닌 거 아니야?
카나 오프라인. 카나 오프라인.
나 세- 제일 먼저 켜서 기다리고 있었어. 그래서 안 뜨는데?
그냥 카냐 오프라인.
이게 어디 있어?
<laughs> 아, 친구 요청 받았습니다. 카나님 반가워. <laughs>
아, 대박, 레전드.
누구세요? 아, 뭐야?
진짜 레전드다.
아, 친구 요청 받았습니다.
아!
반갑습니다.
누구세요?
예.
신난다. 이에요.
아니야, 뭐야, 패션이 씨발.
<laughs> 어때? 곰돌이 푸 패션이야.
<laughs>
어, 안녕?
아.